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3월 17일 일요일 저녁 긍정확언방송 16일차입니다. 오늘은 저녁 긍정확언을 외치기 전에 믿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미래의 성공을 확실히 믿으시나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미래의 건강에 대해서 확실히 믿으시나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미래에 대한 어떤 행복에 대해서 확실히 믿으시나요? 그럼 과연 이 믿음에 대한 감정, 이 생각은 어떠한 개념일까요? 정말 우리가 확실히 믿는다라고 했을 때 이 믿음, 올해 정말 나는 10억을 벌 거야, 5억을 벌 거야, 1억을 벌 거야 라고 했을 때의 이 믿음, 이 믿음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렇게 외치면서 한쪽 마음속 귀퉁이에는 아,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의심과 두려움의 생각이 요만큼이라도 있지 않을까요? 이 믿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스타벅스에 커피를 사러 가면서 아, 오늘 커피를 못 사면 어떡하지? 라는 어떤 의심, 두려움, 걱정을 안고 커피를 사러 가십니까? 혹시 내가 스타벅스에 커피를 사러 가는데 지진이 일어나서 내가 가는 그 스타벅스의 커피숍만 폭삭 주저앉아서 내가 커피를 못 사면 어떡하지? 라는 어떤 두려움이 드십니까? 오늘 일요일이니까 등산을 가야지 라고 하면서 북한산을 가는데 혹시 정말 어마어마한 지진이 일어나서 이 북한산이 폭삭 가라앉아서 내가 등산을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의심과 걱정과 두려움을 가지고 등산을 가십니까? 절대 아니죠. 혹시 모를 커피숍, 그러니까 스타벅스가 문을 닫으면 그 옆에 있는 커피숍이나 스타벅스를 가면 되고, 혹시 북한산이 통제가 되어 있다면 다른 산에 등산을 하러 가면 됩니다. 어떻게든 커피를 마실 수 있고 등산은 무조건 할 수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믿음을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스물스물 마음속에서 의심과 두려움, 걱정이 올라온다고 하면 내가 지금 스타벅스에 커피를 사러 가는 마음, 북한산에 등산을 하러 가는 마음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그 믿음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녁 긍정확언 16일차 외칩니다. 나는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나는 참 운이 좋아. 나는 참 건강해. 나는 참 풍요로워. 나는 매일매일 점점 더 좋아지고 나아지고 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파이팅!